DKBS 국원들이 엄선한 선곡으로 소통하는 삼십 분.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를 꽉꽉 채워드립니다. 항상 같은 노래 지겨우셨다고요? 그럼 모두 집중하세요. DKBS 제작진의 추천곡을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저장. 그럼 모두 출발해볼까요? Hey, 낮투데이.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의 낮을 즐겁게 해줄 진성.
선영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프닝을 밝게 진행해보았는데요. 어떠세요, 선영씨? 텐션이 쭉쭉 올라가시나요?
아, 아니요.
무슨 일 있어요?
사실 제가 이번에 팀플 조장을 맡게 되었는데요. 조별과제 잔혹사가 곧 제 앞에서 펼쳐질 게 눈에 딱 보여가지고 요즘 좀 우울하답니다. 아.
아, 듣기만 해도 무시무시한데요.
거기다가 오늘은 학교 오는 길에 버스도 놓치고 지하철도 지연되고 눈앞에서 이십사 번이 휘리릭 가버리고 어, 말도 마세요.
오늘 정말 최악의 하루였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선영씨를 위한 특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laughs> 갑자기요?
네, 먼 곳에서 통학하느라 힘든 선영씨와 같은 학우분들에게 좋은 특집을 했다고요.
음, 어떤 특집인데요? 어, 너무너무 궁금해요, 진성씨.
그건 바로바로 출근, 출근할 때 혹은 등교할 때 들으면 기분 좋아지는 노래.
정말 저한테 딱인 특집인 것 같은데요?
그럼 첫 번째 곡 먼저 듣고 오실게요. 듣기만 해도 어깨가 펴지고 세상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노래. 가호의 시작으로 낮투데이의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큐요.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실컷 봐. 달 없어져도 상관없지. 난 같이 가. 매일 데리고 다녀 주머니 너 닦아. 웃으면서 머리만 쓰담쓰담해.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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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늦게까지 만나고 들어왔지. 조금 전까지도 톡하고 전화했지. 왜 에, 왜, 에, 에, 왜 다시 보고 싶어지는 건데. 제 멋대로 하던 난 걸려. 그래서 버림받았죠. 바바바바바 예전엔 더 돌아가고 싶지 않아. 책으로 글씨로만 보았던 해피, 강아지 이름인 줄 알았던 해피, 이제 알 것 같아. 콧노래 나오네요. 딴 나라 말인 줄만 알았던 해피, 나랑은 상관없는 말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랬는데 남들이 보고 내가 참 많이 변했다.
내 친구들한테 이쁘지 멋지다고 해주는 기쁘지. 나 요즘 많이 먹지. 어디 가도 왜 이렇게 자신이 없지. 어떡해 어저께 엄마가 내가 아끼는 옷 작아져서 버렸대.
답은 정해졌어. 대답만 하면 돼. 생각할 필요 없어. 대답만 하면 돼. 몰라, 아, 아, 아 몰라.
지금처럼 관심을 가져줘. 변하면 안 돼 절대 알았죠.
가끔은 귀엽게 봐줘요. 내가 더 잘해볼게요. 바바바바바 예전엔 더 돌아가고 싶지 않아. 책으로 글씨로만 보았던 해피, 강아지 이름인 줄 알았던 해피, 이제 알 것 같아. 콧노래 나오네요. 딴 나라 말인 줄만 알았던 해피, 나랑은 상관없는 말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랬는데 남들이 보고 내가 참 많이 변했다. 정말로 행복해요. 내가 제일 예쁘네요. 아하.
가호의 시작에 이어서 우주소녀의 해피 듣고 오셨습니다.
강아지 이름인 줄 알았던 해피. 가사 너무 귀엽고 그래서 자꾸 머릿속에 맴도는 노래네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노래랍니다.
오늘부터 이 노래 선영이의 플레이리스트에 저장.
어, 귀엽다. <laughs> 그럼 다음 곡은 선영씨가 소개해볼까요?
네. 어, 어, 잠깐만요. 지금 저희 디케이비에스에서 라이브 청취 이벤트를 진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따라 신청곡도 많이 들어오는 것 같네요. <laughs>
어, 진짜네?
이 중에서 한 곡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홍석주 학우님께서 신청곡을 남겨주셨는데요.
월요일 낮투데이를 정말 잘 보고 있어요. 오늘은 신청곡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비에이피의 대박사건 틀어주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laughs>
아, 이 노래 저희 학창시절 때 빼놓을 수 없는 노래잖아요. 그쵸?
제가 방금 등굣길에 대박사건 듣는 상상을 해봤는데요. 이미 게임 셋이에요. 그냥 이번 주제랑 완전 찰떡.
아, 우리 진성씨 노래 들을 생각에 입꼬리를 주체 못하시네요. <laughs> 그럼 홍석주 학우님의 신청곡 비에이피 대박사건 듣고 오실게요.
Have you seen that girl?
Yes, you know she bad.
She got me crash and burn.
Hold up.
말도 안 돼, 정말 완벽해. 숨이 가빠, 이건 반칙인걸. 너의 눈, 그 입, 그 모든 게 나의 맘을 다 흔들어 놓은 걸. 잊지 못할 그녀의 첫 느낌에 바보처럼 빼앗긴 맘. 내 가슴이 고장난 것처럼 난 사랑에 불이 나고 심장만 쿵쾅쿵쾅 뛰고 뛰고 제발 살려줘 My girl. 널 보면 숨이 가빠. 널 보면 눈이 심장만 쿵쾅쿵쾅 뛰고 널 찾고 Where you are 널 기다려.
너 너 너 널 이제 만난 거나 진짜 대박 사건.
아무리 봐도 널 알고 싶어. 코난이 돼 내 맘 모를 girl.
자꾸 널 생각해 girl. 내 첫사랑도 있게 했어 너.
계속 네가 가라고 해도 난 네가 가라고 말하고 말테. Cause I love you girl.
그녀의 첫 느낌에 바보처럼 빼앗긴 맘. 내 가슴이 고장난 것처럼 난 사랑에 불이 나고 심장만 쿵쾅쿵쾅 뛰고 뛰고 제발 살려줘 My girl. 널 보면 숨이 가빠. 널 보면 눈이 심장만 쿵쾅쿵쾅 뛰고 널 찾고 Where you are 널 기다려.
잡힐 듯 하다가도 멀어지는 그녀. 나에게 부디 한번 기회를 제발 주렴.
내 맘이 들린다면 대답해요 나에겐.
가슴이 고장난 것처럼 난 사랑에 불이 나고 심장만
오늘은 출근길 혹은 등굣길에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노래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진성 씨가 트로트를 그렇게 좋아한다는 소문이 방송국에 파다해요.
네? 그런 소문이 돈다고요?
네, 항상 진성 씨 플레이리스트를 보면 트로트만 가득하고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다 본방사수 하셨다면서요?
아, 숨기려고 했는데 맞아요. 저는 트로트가 너무 좋아요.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방금 노래 하나를 신청했답니다. 출근길에 이 노래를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음, 어떤 노래인지 너무 궁금하네요.
일단 출근길 혹은 등굣길인 경우에는 대부분이 아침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이 노래 첫 소절만 들어도 잠이 확 깰 수가 있답니다. 거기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노래고 특히 저와 진성 씨와는 관련이 높은 노래예요.
아, 알겠다. 저와 선영 씨와 관련이 높은데 트로트다. 혹시 김희연의 뱀이다?
어, 역시 트로트 러버답네요. 딩동댕동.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우리 진성 씨 벌써 신나셨네요. <laughs> 피디님 얼른 노래 틀어주세요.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이다 요놈의 뱀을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개구리다 개구리다 요놈의 개구리를 사로잡아 우리 아빠 몸보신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하지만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아빠 참아주세요. 상바들의 뱀과 개구리가 씨가 말랐대요. 싹쓸이 당했대요. 똥개다 똥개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똥개다 똥개다. 연놈의 똥개를 때려잡아. 우리 아빠 그 소주를 해드리면 아이고 마누라 최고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사슴이다 사슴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사슴이다 사슴이다. 연놈의 사슴뿔을 잘라다가 우리 아빠 사슴피를 받아주면 아이고 마누라 최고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하지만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아빠 참아주세요. 그런다고 남보다 오래 사나 소용없는 일이에요. 부질없는 일이.
Watching around the world, ladies and gentlemen.
We are princess. 안녕, 나는 우리 집의 princess. 아야야야, 모험을 좋아해. 아야야야, 우 너라는 풍선을 불어보고 싶어. 아야야야, 팡 터뜨려 보면 뭐가 있을까. 나 좋던 애들은 줄을 섰는데 우왜 우왜 그 줄에 넌 왜 서 있는 건데. 우왜 우왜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 super hero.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hero.
Ring ring 여보세요. 지금 앰뷸런스 한 대 보내주세요.
눈을 마주치면 띵 어지러워. 좋아해 널 좋아해. 뿌뿌 두근두근 뛰는 내 심장이 두근. 좋아해 아주 많이 뿌뿌. 너를 볼 때 내 마음 위위위 위위위 위험위험해 위위위. 기다리고 있어 너를 보니 미쳐 내 맘은 시속 백 킬로미터. 나는 마음 먹었어 너를 갖고 싶어 지금 지금 딱 거기 있어. 나 좋던 애들은 줄을 섰는데 우왜 우왜 그 줄에 넌 왜 서 있는 건데. 우왜 우왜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 super hero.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 hero.
Ring ring 여보세요. 지금 앰뷸런스 한 대 보내주세요.
너와 눈 마주치면 띵 어지러워. 좋아해 널 좋아해. 뿌뿌 두근두근 뛰는 내 심장이 두근. 좋아해 아주 많이 뿌뿌. 너를 볼 때 내 마음 요술램프 베베 문질러 너를 잃어달라고 주문을 걸어 봄님 나는 별님 모두에게.
김혜연의 뱀이다에 이어서 프리스틴의 위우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그나저나 저는 프리스틴의 위우를 처음 들어봤는데요. 노래를 듣자마자 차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갑자기 웬 차요?
그런 로망 다들 있지 않으세요? 나만 있는 차 안에서 노래 틀어놓고 신나게 부르면서 몸을 흔드는 그런 로망이요. <laughs> 위우 위우.
<laughs> 아, 그런 의미에서 차를 사고 싶다고 하신 거군요.
그나저나 선영 씨는 면허 있으세요?
저는 아직이요. 진성 씨는요?
저는 일종 보통으로 면허가 있다고요.
일종 보통? 와, 진짜 부러워요. 저는 우리 학교의 자랑인 담베레스트에 오를 때마다 아, 면허 딸까? 이런 생각을 오조 오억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담베레스트를 힘겹게 오르고 있는데 옆에서 싱싱을 휙 하고 타는 사람들을 보면 <laughs> 하지만 부럽죠. 하지만 저는 면허가 있어서 탈 수 있다는 거.
아, 어제도 정문에 싱싱이가 그렇게 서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못하니까요. <laughs>
선영 씨 면허 따세요. 에이셉.
Stacy girl, it's going down.
Time is running boy, 그건 누구에겐 돈. You know I'm so dope, 더는 못 기다려져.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몸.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gotta know, yeah, yeah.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매너 좋은 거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순간 반짝할 거면 시작도 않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에이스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에이셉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에이셉.
에이셉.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가끔 까탈스럽대. It's okay, but I care. Cause 넌 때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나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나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yeah.
금방 타오른다면 쉽게 꺼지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에이셉 내 반쪽 아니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에이셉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에이셉.
에이셉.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ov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에이셉 내 반쪽 아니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에이셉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에이셉.
괴물신인 스테이시의 에이셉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근데 저한테 기쁜 소식 하나와 슬픈 소식 하나가 있는데 어떤 이야기 먼저 들으실래요, 진성 씨?
음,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하니까 슬픈 소식 먼저 들을까요?
슬픈 소식은 바로 다음 주에는 저희가 함께 방송을 못한다는 겁니다. 음.
네, 말도 안 돼. 한 주 또 어떻게 버텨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럼 하나 남은 기쁜 소식 마저 들어보실래요?
네.
기쁜 소식은 바로 우리 육십사 기 수습국원 친구들의 데뷔 방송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와, 벌써요?
네, 그래서 다음 주에 데뷔 방송이 진행되기 때문에 저희가 만날 수 없는 것이죠.
그런 이유라면 한 주 정도는 참을 수 있어요.
저도요.
그럼 우리 수습국원 친구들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수습국원 친구들 화이팅!
수습국원 친구들 화이팅! 그럼 다음 주에도 더 재밌는 이야기와
알찬 플레이리스트로 돌아올 테니
저희 잊지 마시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까지 제작 홍석주, 기술 박수민, 진행의 김선영.
박진성이었습니다.